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또 문제 있는, 문제가 있는지 알 수 없는, 얘는 메두사거든요. 근데 점점 너무 못, 써, 못, 못 나신 거예요. 방송에서 보면 너무너무 다른 분들 예쁘게 키우시던데, 그래서 화분을 좀 모아지는 화분으로 바꾸려고 해요. 얘는 물을 먹은, 먹은 것 같긴 한데, 뿌리가 너무, 아, 이 뽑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분리됐어요. 아, 여름 이제 거의 지나가긴 하, 하는데, 아, 여기서는 그렇게 하긴 하지, 아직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그렇긴 한데 에오니움들이 너무 못생겨지는 거예요. 영상이 찍기도 너무 민망하고, 그리고 이러다가는 가을이 돼도 애들이 예뻐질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에오니움 집중 관리 기간입니다. <laughs> 제가 요즘에 분갈이 안 했거든요. 가을까지 미루려고 그랬는데 요즘 분갈이 해도 된다고 하시길래, 그리고 뭐 다른 분들 다 분갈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더 미루는 것보다 어차피 분갈이 해야 되고 또 문제가 약간 있는 것 같, 있는 것처럼 예뻐, 예쁘지가 않은 거예요. 아무리 자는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얘, 얘네들이 어, 입, 하엽은 계속 치는데 모양, 얼굴은 계속 쪼, 쪼그라들고 그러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는 에오니움들 얼굴을 줄이는 애들 다 화분을 바꿔주던 뭘 하던 할 겁니다. 가을이 돼도 이 상태면은 예뻐질 것 같지 않아요. 얘는 작년에 분갈이 해준 애거든요. 근데 어쩜 뿌리를 이렇게 못 내렸을까요? 잘못 키운 거죠. 화분 찾아오겠습니다. 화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얘가 상태가 어떤지 제가 밑에 약간 잘라보려고 합니다. 잘라보고 괜찮은지, 목대가 목대 괜찮은 것 같죠? 어차피 목대 길어. 너무 길어.
잘, 더 잘라주겠습니다. 키만 너무 크니까 너무 안 예뻐요. 그래서 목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못 키운 것 같습니다. 얘도 떨어, 여기 떨어지려고 이거, 이게 벌써 어, 이렇게 떨어졌네요. 꺾어졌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랬겠죠? <laughs> 여기다가 모아서 심어주겠습니다. 에오니움이 해벌어진, 해 이렇게 벌어진 게 너무 안 예뻐요. 이렇게 푹 심어주겠습니다. 푹. 이쪽이 제일 예쁜가요? 이쪽이? 조금 앞을 보도록 옮기, 돌, 돌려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에오니움이 안 예쁘니까 되게 속상해요. 얘가, 얘네가, 얘네가 되게 화려한 애잖아요. 근데 너무 안 예쁘니까 아무리 여름이라도 그렇지. 그래서 제가 키우는 거에 문제가 있다고 <laughs> 생각해요. 죽, 죽지 않은 것도 사실은 다행이긴 한데, 죽지 않은 것도 다행이죠, 저한테는. 그렇긴 한데 그래도 더 예뻤으면 좋겠으니까 뭔가 문제가 있나, 목대나 아니면 뿌리는 이런 거 문제가 없나, 어, 너무 궁금한 거예요. 밖에서만 보고만 있는데 자꾸 몸 줄이고 하엽은 계속 치는데 막 이러니까 아, 궁금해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가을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리고 아이 분갈이 하는 거 하는 거 어차피 얘네들을 먼저 손을 봐줘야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좀 푹 묻어주려고요. 어, 애들이 너무 막 해 벌어지니까 너무 안 예쁜 거예요. 에오니움이 너무 예뻐서, 에오니움이 종류도 진짜 많잖아요. 종류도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예쁘기도 진짜 화려하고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 잘 키우고 싶다. 아, 얘들, 얘들 꽂아줘야 되는데 얘들을 하나는 여기다 꽂아주고요. 들어가라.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사이에다가 꽂아주겠습니다.
어, 얘가 잘 안 들어가네. 자리가 없나? 자리가 에, 좀 나와 있어도 괜찮아. 야, 속에까지 들어갔니? 속에까지 들어갔니? 줄기 다칠까봐 쑥쑥이 하는 게 저는 겁나거든요. 위에만 조금 쑥쑥이 해주고 여기도 조금 더 넣어줘야겠네요. 올 겨울, 가을과 겨울에 예뻐질 아가들을 생각하며 이번 주는 에오니움 집중 단속기간. <laughs> 어, 기, 기대만큼 예뻐질지는 모르겠는데 모아 심어줬습니다. 잔뜩. 아, 얘가 얼굴이 앞에, 앞에 봤으면 좋겠는, 좋았을 텐데. 어, 얘가 약간 기우, 아, 삐딱해졌네요. 지지대가 있어야겠어요. 너 삐딱하게 자라지 마. <laughs> 강제로, 강제로. 얼굴 모양을 제가 잘 못 잡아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모아서 심어주고 싶었어요. 가운데도 모아서 심었습니다. 목대가 올라오면서 점점 퍼지겠죠?
아이, 수형이 별로 예쁘지 않게 됐어요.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리했습니다. 너무 모았나요? 아니에요. 어차피 목대가 올라올 거기 때문에 제가 모아서 심어줬습니다. 퍼지니까 에오니움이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문제의 에오니움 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